시작하겠습니다. 송파구 가락동 삼한 가락 아파트에 왔습니다. 이 아파트는 꽤 유명한 아파트인데 상당히 그 이슈가 많았던 아파트입니다. 그 재건축 쪽으로. 그래서 이 아파트에서 우리가 이제 배울 점에 대해서
사건 번호, 사건 번호, 사건 번호, 사건 번호.
어? 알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일 타경 일구사사입니다. 사건 번호를 자꾸 알려달라 해서 정확하게 앞으로 좀 더 사건 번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물 면적은 우리 국평이라고 그러죠. 어, 팔십사 점 칠공사 회배 제곱미터인데, 그러니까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육이 평이고 공급 면적은 삼십이 평형입니다. 그 이 아파트가 현, 어, 지어진 지는 사용 승인은 팔십오 년도에 지어졌어요. 그래서 약 이십삼 년 정도 됐겠죠. 아, 사십삼 년, 사십삼 년 정도, 사십 년?
사십 년.
삼십, 삼십팔 년 정도 됐나요?
팔십사 년도에
예, 삼십팔 년 정도 됐군요. 그리고 총 세대수는 한번 돌려보시죠. 일 동부터가 쭉 있거든요. 십 동까지 있고, 어, 세대수는 육백사십팔 세대입니다. 그리고 지금 특이점이 동간거리가 상당히 넓습니다. 동간거리 넓어가 사업성이 괜찮겠다 해가지고 우리 용적률을 찾아봤어요. 우리가 재건축 아파트는 용적률이 사업성을 기준하는 게 이백 퍼센트잖아요. 이백 퍼센트 이상이면은 어, 사업성이 안 나온다고, 이백 퍼센트 미만이면 사업성이 나온다 하는데 이 해당 아파트 단지는 백칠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제일 궁금한 사항이 재건축을 하게 되면 조합원 현재 승계가 되느냐 마느냐, 그거는 해당 단지나 지자체마다 조금 다르니까 우리가 반드시 입찰하기 전에 가치를 보고 가치는 가격과 위치가 좋다고 판단했을 때, 아, 경쟁력이 있구나 판단했을 때 조합 사무실 찾아뵙고 아니면 전화상으로 한다든지 조합하고 해당 구청, 여기는 해당 구청이 어디죠?
송파구청.
송파구청이죠. 송파구청에다가 건축과나 주택과나, 여긴 주택과겠죠. 주택이니까 주택가 쪽에 문의해봐가지고 여기가 조합원 내가 경매를 받으려고 하는데 조합원 승계가 되는지 그걸 반드시 크로스 체크를 조합 사무실하고 해당 구청하고 해볼, 반드시 해봐야 됩니다. 어, 이 해당 그 해당 호수는 사 층입니다. 여기 보시면 사 층 사백사 호거든요. 사백사 호니까 보십시오. 사 층. 어, 샤시가 옛날 알루미늄 샤시죠. 알루미늄 샤시니까 아, 인테리어는 안 돼 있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백사 호입니다. 그래서 해당 그 호수에 임차인이 현재 전입세대가 돼 있어요. 전입세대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전입세대가 이천, 어, 전입세대가 열람을 해보니, 어, 보십시오.
이천십구 년 오월 십오일 날 이 땡땡씨가 전입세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매를 받을 때 그 주거용은 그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하느냐 마느냐 그게 중요하죠. 그럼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를 어, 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거는 대항력인데, 대항력, 어, 대항력을 물어, 대항력은 말소기준 권리보다 위에, 위에 세 가지가 위가 있어야 되죠. 계약, 인도, 전입, 개인전이 말소기준 권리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 그럼 말소기준 권리가 육 플러스 이라고 했죠. 육 플러스 일이 여섯 개 뭐, 뭐, 뭐죠?
압류, 가압류, 경매 개시 결정, 어, 담보, 저당, 근저당, 담보가등기,
압류, 가압류, 경매 개시 결정 등기, 그 다음에 저당, 근저당, 담보가등기 육이죠. 그 다음 플러스 일은 전세권이죠.
전세권,
전세권은 말소기준 권리보다 우위에 있으면은 그게 그 전세권자가 배당 돈을 달라고 하면은 해당이 안 되는 거고, 돈을 아니 저기 돈을 달라고 하면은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거 그 자체가. 그렇지 않으면은 인수죠. 인수면은 전세권은 사용과 수익이거든요. 해당 건물의 토지는 아닙니다. 등기부 등본에 보시면 전세권 어디에 나와 있냐면은
을.
등기부 등본에 을구에 나와 있어요. 을구. 을구에 나와 있으니까 그 을구에 보시면 전세권 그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기간이 적혀져 있어요. 건물에 대해서. 그 기간이 지나면은 특별하게 계약을 연장 계약을 안 하면은 묵시적 갱신, 법정 갱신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게 어 특별한 예약 그 육 개월이나 해당 만료일 육 개월이나 일, 그 만료 일 개월 전까지, 거꾸로 육 개월이죠. 육 개월에서 일 개월 전까지 그런 연장 계약이 안 돼 있으면은 임차인은 전세권자는 자동으로 연장이 되게끔 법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묵시적 갱신 또는 법정 갱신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전세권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우리가 낙찰 받았다 하면은 그런 연장 계약이 없고 묵시적 갱신, 갱신이었으면은 어, 소멸 통고를 소, 소멸하겠다고 통보를 하면 됩니다. 해당 전세권자한테 통보를 하게 되면은 육 개월 이후에는 그 전세권은 자동적으로 소멸됩니다. 소멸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세권이 있다고 해서 선순위 전세권이 있다고 해서 겁먹지 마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연장 계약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고, 안 됐으면은 자동으로 연장이 돼 있으니까 우리 새로운 집주인이 나타났잖아요. 우리가 그 다음에 해당 그 전세권자한테 소멸 통고를 합니다. 통고를 하고 나서 육 개월 후에는 우리가 전세권을 소멸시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의지에만 가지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아파트를 특히 공동주택에서 관리비가 체납되는 경우가 임차인들이 있거든요. 여기가, 여기 같은 경우는 시월까지, 그러니까 작년 시월까지는 체납된 게 없다고 나와 있어요. 저 그 경매지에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를 좀 더 더 구체적으로 조사할 것 같으면은 관리사무소 가가지고 체납된 게 있느냐 없느냐, 관리비가 얼마나 밀렸는지 그 부분도 어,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일반적 상가보다 여기 같은 공, 공영주택은 아, 관리비가 저렴하고 그 비싸지 않기 때문에 몇 개월 안 되면은 그런 거 정도는 우리가 아, 안고 갈 수 있는 부분도 되겠습니다. 현재 이 물건이 어, 최초 감정가가 십육억에 나왔거든요. 현재 한번 유찰돼가지고 십이억 구천육백에 나와 있습니다. 십이억 구천육백인데 이 해당 그 호수의 공시가격은 십억 오천에 조사가 됐습니다. 공시가격은 십억 오천입니다. 그리고 시세, 시세는 십이억에서 십삼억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시세하고 현재 최저가하고는 가-, 같은 금액 정도에 나왔거나 하고, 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세는 약 사억 정도의 거래, 저기, 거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어, 갭 투자를 한다 하면은 꽤 많은 금액을 우리가, 어, 부담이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전세율은, 전세가율은 오십 퍼센트가 안 돼요. 그 해당 건물은 이제 전체가 육백사십팔 세대 중에 해당 건물 육백사십팔 세대인데 그 현재 해당 건물은 십이 층, 총 십이 층입니다. 십이 층에서 사 층이고요. 여기가 또 특이한 거는 옛날 건물이다 보니까 복도식입니다. 이따 가서 한번, 어, 조사를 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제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 보시면은, 어, 최선순위 설정 일정 날짜가 말소기준 권리죠. 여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그 임차인의 권리하고 등기부 사항에 나와 있는 거 봐서는 내용상 깨끗합니다. 큰 문제는 없는데 여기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임차인의 전입신고 날짜가 법원에서 현황조사를 조사해가지고 나-, 저기 조사한 바로 이천십오 년 칠월 팔일입니다. 전입신고 날짜가 임차인이 이 땡땡 씨가. 근데 최근에 전입, 전입세대 열람을 해본 서류에는 이천십구 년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동일인이고요.
동일일 수도 있어. 근데 다행히 이게 다르다 하더라도 그 전입세대 열람 내역 날짜하고 현황조사서의 날짜가 달라요.
음, 음, 대항력이 없어요.
다른데 그나마 그래도 다행인 게 대항력이 없어요.
대항력이 없어요.
말소기준 권리보다 늦잖아요. 전입신고 날짜가.
계약 날짜가 아무리 빠른다 하더라도, 계약 날짜가 아무리 빠른다 하더라도 전입, 전입세대, 전입신고 날짜가 다 늦잖아요.
음.
이거보다는. 말소기준권리보다 늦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으니까, 어, 해당 그 임차인은 인도명령 대상자가 되죠. 자, 그러면 인도명령 대상을 해결하는 방법 있죠. 우리가 잔금을 내자마자 반드시 인도, 인도명령을 신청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전인점지. 내용증명, 내용증명,
내용증명도 보내야 되고, 해당 임차인은 의뢰해서 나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해야 되죠?
점유이전, 가처분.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도 내야 되고, 다른 사람이 들어오든지 아니면 너가 다, 어, 해당 임차인 다른 데도 가지 마. 왜? 강제 집행하기 전에. 그래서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도 내리고, 이어서 그 인도명령 신청이 결정이 나오면은 그 결정물 가지고 강제 결, 강제 집행을 신청하면은 강제 집행이 진행되죠. 하지만 우리는 이걸 뭐 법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인도를 용이하기 위해서 한쪽에서는 법, 한쪽에서는 대화로 풀 수 있는 하나의 그 투 트랙으로 가는 게, 어, 좋겠죠. 그리고 그 인도명령 신청할 때 그 인도명령 신청 기간은 우리가 잔금, 소, 잔금 내는 건 소유권이 넘어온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등기 신청 안 해도 막판 소유권이 넘어오거든요. 등기 촉탁에서 소유권이 넘어오는데 그 소유권이 넘어온 날부터 해서 육 개월 이내에 반드시 인도명령 신청을 하셔야 된다. 혹시 인도명령 신청이 까먹었다 하더라도 인도명령 신청 육 개월 지나면 인도명령 신청 자체를 받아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인도명령 신청 기간은 잔금을 내고 나서 육 개월 이내, 이내다. 하지만 우리는 잔금 내자마자 무조건 인도명령 신청을 하자, 이겁니다. 다시 그, 그 해당 그 호수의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해당 호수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일, 이, 삼, 이제 오른쪽부터 일 호입니다. 저 오른쪽에 일 호가 있고 두 개가 이, 삼 호가 앞에, 앞으로 튀어나왔죠. 위에 한번 비춰봐 보세요. 두 개, 세 개가 이, 삼 호 라인이 튀어나왔고 사, 오 라인이 안으로 들어가 있죠. 우리는 그, 그, 그 중에서 들어가 있는 것 중에서 오른쪽입니다. 사, 오 라인. 사, 오 라인. 그럼 하나, 둘, 셋, 넷. 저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샤시가 저기 옛날 샤시죠. 그래서 인테리어가 안 돼 있을 것이고, 다 다른 샤시들 보면은 다 하이 샤시로 하얗게 돼 있죠. 플라스틱처럼. 그거는 저거는 이제 인테리어를 한 데라고, 어, 판단하시면 되겠고, 해당 호수도 방 세 개에 욕실 하나입니다. 화장실 하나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 이게 좀 남향입니다. 남향. 해가 잘 비치고 있죠. 지금 오전 지금 열한 시 좀 넘었죠. 아, 열두 시 넘었군요. 근데 해가 잘 비치고 있습니다. 겨울인데도. 그래서 남향으로서 아주 저기 향도 잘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해당 호수에 한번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한 동에 구십육 세대가 살고 있네요. 한 층에 여덟 세대니까 십이, 십이 층이죠?
네. 구십육 세대.
구십육 세대가 살고 있네요. 그 여기는 그 개롱역까지 도보로 한 삼, 사 분? 그 오 호선 개롱역까지 완전 역세권입니다.
네.
그 주변에 그 이 삼환 가락 아파트 주변에는 이 빌라들이 많이 있죠. 여기 단점은 지하 주차장이 없다는 거죠. 현재 옛날 이제 구축 아파트라 일, 이, 왼쪽부터 이로 오른쪽으로 일, 이, 삼, 사, 오. 여기 사백사 호인데 우편물이 좀 있는, 있습니다. 여기 특이가, 특이한 점이 이제 복도식, 복도식이거든요. 자, 올라오시죠. 몇 분은 걸어 올라오셔도 되겠습니다. 지역 난방으로 들어가봐요. 한국 지역 난방공사니까. 아, 여긴 또 이게 없네요.
음, 뭐 옛날 주공 아파트들 같이.
겨울에 춥겠어요. 해당 호수 사백사 호입니다. 자, 이상으로 삼환 가락 아파트 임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